주식의 핫 이슈 반갑습니다. 주연입니다. 오늘의 주인공 일동제약 주가 전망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일동제약 앞으로의 주가 전망이 어떨지, 우리가 얼마만큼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을지 그 방향성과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아주 꼼꼼하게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이번 영상 딱 오 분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여러분들의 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성공 제가 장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좋아요랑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시작을 할게요. 자, 일동제약이 일단은요, 먹는 약, 무슨 먹는 약이냐면 비만이라든지 심혈관 이런 면역질환까지 확대했을 때 치료하는 치료제를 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에요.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급등을 하게 된 배경에 어떤 게 있었냐면 바로 비만 치료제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 비만 치료제가요, 단순한 호재가 아니에요. 이천삼십 년까지 백조 칠백칠십억 달러를 넘길 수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호재거든요. 자, 그래서 기사에 제가 간단한 문장 스크랩해온 걸 보시면요. 초기 임상 결과에서 용량에 의존적인 체중 감소 효과를 확인받았고 식사 여부랑 상관없이 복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복용 편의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뭐 예를 들어서 밥 먹고 식후에 한 번 섭취를 가진 약들이 보통 많잖아요. 근데 일동제약은 식사 여부와 관계없이 내가 먹고 싶을 때 먹어도 된다. 그런 효능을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동제약이요, 그냥 단순히 경쟁력이 뛰어난다, 약 효능이 좋다 이런 것도 좋지만 일단 지금 흐름이 되게 좋아요. 되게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국내 임상 일상에서 단일 상승 용량이랑 다중 상승 용량 시험을 진행을 했는데 경쟁력 있는 중간 결과가 확인이 됐대요. 이게 비만약에서 오르포글리프론, 일라이릴리의 이 약이 굉장히 유명한데 비견될 만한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바로 고용량 투여 topline 데이터 발표가 있는데 올해 팔월부터 구월까지 예정돼 있고 추가적인 감량 효과와 안전성 프로파일이 주목이 된다. 자, 여러분 시기가 나왔습니다. 언제? 팔월에서 구월이라는 거예요. 자, 일동제약 팔월에서 구월 요 사이가 topline 데이터 발표가 되면은 주가가 무섭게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반등 시기가 팔월에서 구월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어서 일동제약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커지는 배경에 어떤 게 있었냐? 그렇죠. 비만 치료제 신약 후보 물질이죠. 비만과 당뇨 등을 겨냥한 대사성 질환 신약 후보 물질 이 아이디 일일공오이 일일오육이 있다는 평가죠. 아, 이름 너무 길죠? 자, topline 결과 발표 후에 데이터를 바탕으로 기술 수출을 추진할 방침이다. 언제? 내년 중 임상 이상 진입이 예상이 됩니다. 자, 저는 지금 어떤 기분이 드냐면 마치 진주 있죠, 진주. 진주가 이제 밀물 썰물 들어올 때 사람들한테 발견이 될락 말락 하는 그 시점, 그러니까 해가 뜨기 전인 그 시점에 와 있는 기분이 들어요. 이거를 나 혼자만 알기가 너무 아깝다라는 거죠.
우리 주주 여러분 혹은 관심이 있는 바이오 종목 중에서도 되게 다양한 종목들이 많잖아요. 바이오 섹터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건드려 볼지, 투자를 할지 선택을 하는 건 결국 본인의 몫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투자는 신중하게 하되 그 호재가 정말 명확한지 시장의 반응까지 같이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증권사였다면 일동제약 괜찮게 봤을 것 같아요. 지난해부터 여러분 일동제약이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임상시험을 좀 계획을 하고 실행을 했거든요. 자, 보세요. 지금 일동제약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실적 발표 내용 중에서 이형 당뇨 비만 치료제 임상 일상을 이십삼 년도 사 분기에 투약 개시를 했단 말이에요. 타임라인을 잘 보시면은 이십오 년도 삼 분기에 임상 일상 투약을 종료를 한다. 이십오 년도 삼 분기면은 언제예요? 하반기죠. 하반기면은 팔월에서 구월, 길게 가져간다면 십이월 달까지 그 상승 모멘텀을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는 겁니다. 야, 이거 여러분 그냥 놓치고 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상승 시기는 미리미리 알려드릴 겁니다. 왜냐? 미리미리 준비돼 있는 사람이 기회를 채가니까요. 유비무환 준비되어 있으면 두려울 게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일동제약 상승 시기 기가 막히게 제 나름대로 꼼꼼하게 노하우가 있어요. 이 노하우대로 분석을 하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오늘처럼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 소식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좋아요랑 구독 버튼 누르셔야겠죠? 자, 이렇게 일동제약 주가 전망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 분 동안 정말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이었죠? 제가 사실 제목에 다 알려드렸다, 주주분들 필수 시청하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빡빡빡 드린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기회에 진짜 아는 사람만 알고 모르는 사람은 영원히 몰라요. 제가 안 알려드렸다면 아마 어, 이 좋은 수익 실현의 기회를 놓치시는 분들 정말 많으셨을 거예요. 제가 오늘 사람 여러 명 살린 거 맞죠? 앞으로도 투자할 때 도움될 만한 정보들 제가 주식 핫이슈 채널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챙겨봐 주시고 지금처럼 잘 따라와 주신다면 분명 수익 실현의 기회 여러분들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주말 동안 푹 쉬시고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